백지를 냈다고? 니네 아버지 라인 빠방하니까 별로 크게 상관없겠다, 그치? 아, 저 까칠한 새끼.
할아버지 댁 온 건 말씀 안 하셨죠? 사과부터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백 소장님 손자가.
햄이라 불러도 되죠?
남들은 어째 생각할지 몰라도 지는 농사일이 진짜 좋거든요.
연은 다 이래 삽니다. 만난 거 있으면 너나 묻고 어려운 일 있으면 서로 돕고. 햄!
저 안 좋아합니다, 식혜.
부담 갖지 말고 드이소.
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진짜 멋진 겁니다. 잠깐만. 가자.
내가 미쳤는갑다. 심장이 와 이리 뛰노?
너 나한테 뭐 화났어? 왜 피하냐고.
햄 보면 억수로 떨려서요. 내 햄 좋아해요. 햄이 내일 남자로 보게 만들 깁니다.
그래도 내 걱정해주는 건 세상에 너밖에 없다.
햄이랑 하고 싶은 거 많거든요.
네, 소원 하나만 들어주면 안 돼요.